아버지 뭐 하시노?
금방 잡혔네. 아, 맵 기가 막히네 또. 부계정 있네? 아니 그래, 부계정은 늘 있어. 아, 부비공이야. 우리 팀 얘는 뭐냐? 나니?
Oh, that's hot. That's hot.
뭐지? 아니, 야, 너 뭐 하는 애야? 딜러 3시즌 만에 하는 건데?
요즘은 뭐가 좋니? 안 한 지 오래됐어.
요즘은 뭐가 좋냐? 안 한 지 오래됐네. 야, 진짜 이럴 줄 알았어. 프로필부터 뭔가 이상했다니까? 3시즌 만에 딜러 하는 거야, 쟤.
러쉬 할 거예요.
러쉬가 뭐야? 달려? 어딜?
아니, 러쉬, 아니 그 말이 맞긴 한데, 아니 근데 저거를. 그래, 니 짱이다.
어디든.
아니, 어디든은 뭐야. 아니 그 말도 맞긴 한데. 아, 머리 아파. 아, 짜증나. 이야.
우리 저격수 누가 봐?
아, 어떻게든 되겠지.
You and what army?
솔저 들었네. 솔저가 보겠네 뭐. 야, 근데 솔저 든 거 보면 옵치 진짜 오랜만에 하는구나.
위도우 에코예요.
뭐 이렇게 오면 안 될 텐데. 녹지 바로.
에코 오른쪽 위에, 에코 오른쪽 위에, 솔저 쪽, 솔저 쪽, 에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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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코.
야, 윈스턴 딸핀데 이거?
솔저야.
못 잡나?
원숭이 오는 거 받아치고 있어. 잠깐만.
까비. 야, 솔저 죽었는데 근데?
원숭이 개피?
안돼. 야, 조금이라도. 오케이, 야, 궁 조금이라도 채웠어.
아, 둠피야? 무슨 둠피 정크야?
뭐 둠피 들었네?
저게 애쉬 위도우인데.
아, 정크는 잘할 수 있어. 뭐라 그러지 마.
이거 맞는 거냐?
아, 맞아 맞아, 보여줄게. 아, 둠피는 아닌 것 같은데 난 맞아 진짜로.
네. 잠시만요. 이거 어차피
바로 들어오네. 뒷라인 깨부셔.
이거 왜
나이스! 위도 위치 파악했다. 야, 2대2 교환이야? 3대2? 아, 3대3? 샤씨.
Why you bully me?
너무 역겨운데?
힐러 없어요.
다 잡았다. 캐리. 다 했다. 이건 진짜 혼자 다 했다.
많이 잡았네.
야, 이거는 많이 잡은 게 아니라 혼자 다 한 거야.
야, 거기 둠피 간다. 점프야.
이건 많이 잡은 게 아니라 그냥 혼자 다 한 거잖아.
오목님 너무 좋다.
나 안 해? 나도 알아. 좋을 수밖에 없지. 정크 실력이 이런데. 하! 아, 근데 자폭 심한데?
백 나옴 위도.
<laughs> 야, 자폭 너무 심한데?
아, 둠피 뇌절치네?
주방 없어요.
아, 라인은 저거.
아, 라인님 빼.
라인아, 너 돌아올 수 있어?
라인 너무
어?
아, 못 돌아, 못 돌아.
야, 빨리 빼, 빨리 빼, 빨리 빼.
우리라도 빼.
야, 아니,
아, 랠리.
선생님 개피긴 한데.
나가서 뇌절하면 어떡해.
끌고 와봐.
애들 바로 들어오겠는데?
오케이.
온다.
재워놓을게요.
들어가고? 야, 씨야, 따발총! 어, 죽어?
왼쪽에 맥
야, 캐리! 야, 에르시 꺼져!
맥 쳐놨어.
아나도
이거
아, 진짜 너무
한대.
루시오 잡자.
잘하는데? 정크 앞에서 어딜 까불어.
재워놓을게.
난 봤다.
어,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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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난 봤다. 브리기테 범인입니다.
잡자, 잡자.
브리기테가 범인이에요.
왼쪽에 에코, 왼쪽에 에코.
궁각젠다.
저 뒤에 힐업 하고.
아, 근데 나 힐 밴에
보여주겠어.
잠시 후.
뭐야, 언제 여기까지 왔냐? 이거.
우리 정크 공각 안 들킨 것 같아, 아직.
야, 나 진짜, 아우, 나 그 순간 너무 긴장했나봐. 소리 굳었었어. 와우!
나이스, 공각 안 들킨 것 같아, 아직.
나이스.
다 정리, 다 정리. 안에 원스.
오호, 너무 멋있어. 아, 너무 멋있어, 나.
살짝, 살살 잡아도 되고.
어떡해.
방금 좋았다.
애껴 먹을 걸.
너무 잘해, 나. 이게 정크랫이지.
쟤네 초월 있지?
와! 아!
어, 있어요.
초월 있는데 없어요 지금.
야, 얘들 오른쪽 간다.
오른쪽. 애들 오른쪽.
무리해서 걸 필요 없을 것 같아.
나이스.
나이스.
아, 얘 아나 없어.
느려.
어, 오목이 좀 맥크.
아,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맥크리 따위가 나를
릴레이 칠게요.
진입할 것 같은데?
막을 수 없어.
재워놓을게.
어, 잘 지었다.
못 들어오겠지?
나이스. 아, 너무 잘했다, 나. 진짜 너무 잘했어. 아니, 왜 이렇게 멋있어? 아니, 정크만 하는데 이 정도로 멋있으면 안 되잖아. 여러분들, 정크원챔이 이렇게 멋있습니다. 너에게 좋은 제안을 하나 하지. 정크원챔이 되지 않겠는가?
No.
삐.
아. 어, 맞네.
뭐가 맞아? 맞을래? 재밌다.
형 주방 있어?
그래, 한 대.
야, 상대 자리야 빨갛겠다.
야, 호그 봐, 호그 봐. 길막, 길막 중.
호그필, 호그필, 호그필.
나 자방 받고 나간다.
메르시, 야, 한 대 맞췄는데?
한갈?
까비.
야, 이거는 뭐 일거점 그냥 밀겠는데? 그냥 밀겠는데 이거?
아나 1벤이야. 아나 안에.
거점, 거점, 나이스.
나이스. 야, 누워 그냥. 할 것도 없네.
오목이 뭔데?
안 죽어.
BJ야.
BJ야?
오른쪽에 뭐 있다?
<laughs> 예, BJ입니다. 아프리카TV BJ 오목이에요.
나 정면에.
별풍선 감사합니다.
뭐야, 나 힐 줘.
주방 빠졌어 갈게.
자방 빠졌어, 자방.
안 돼.
관심 밖이야.
설렜지? 어?
주방 빠졌다.
<laughs> 잡아서 설렜지?
뛸게. 정말 좀만 당겨봐. 오른쪽 뛴다. 먼저 줘봐.
맥크리 너도 안 맞아? <laughs> 너도 설렜지?
뭘? 뽕?
어.
어, 뽕 왜 이렇게 늦게 줘?
에이, 이거는 컷.
야, 1벤.
큰일 날 뻔했네. Carry. GG.
또,
깔끔. 아, 이게 아누비스 정크지 이게. 아.
잘하신다, 역시.
캬! 역시는 역시 역시군. 잘한대잖아. 그것도 역시.
BJ야.
뭐?
아니, 쟤는 BJ라고 하네 자꾸.
정크랫이 오목이야?
뭐야, 근데 파츠가 이게 나오네? 나 그 4kill한 거 그거 타이어 그거 나올 줄 알았는데.
아,
아무튼 아유, 아누비스 캐리하고 이겼으니까 기분 좋네.